안녕하세요, 백수입니다. 이월 이십삼일 직업 밸런스 조정으로 이제 마력 기반 직업들은 보호막이 다 사라졌을 때 체력 대신 마력이 몬스터의 데미지를 상쇄해서 캐릭터가 바로 죽지 않게 변경되었습니다. 영혼의 방패의 보호막 하향과 헬파이어 첨은 최대 마력이 아닌 현재 마력의 사십오 퍼센트만 소모되지만 데미지의 차이는 크게 없는 것으로 보아 간접 상향되었으며 현자의 기원은 하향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공력 주입을 주 마력 회복 스킬로 사용하고 후속 delay가 있는 현자의 기원을 최소한으로 사용하도록 캐릭터의 마력 회복 수치에 맞게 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동속도 오십사, 마력 회복 십일인 캐릭터일 때 공력 증강은 마력 사십 퍼센트 이하, 현자의 기원은 마력 삼십 퍼센트 이하로 세팅하였는데 마력 회복 수치가 높으신 분들은 세부 설정을 오에서 십 퍼센트씩 더 낮춰서 사냥할 때 회복 스킬류를 조금만 사용하도록 설정하시면 됩니다. 제가 실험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따로 실험해 보실 필요 없이 참고하셔서 자신만의 스킬 세팅을 만드시길 바라며 마지막에 각 사냥터별 스킬 세팅을 보기 쉽게 정리해 놓았습니다. 백두산에서 사용하던 기존 오 차 승급 주술사 스킬 세팅을 그대로 변경 없이 둔귀촌에서 사용했을 때 십 분간 경험치는 천삼백구십삼억이었고 스킬 세팅을 변경한 후에는 십 분간 경험치가 천칠백십삼으로 무려 이십삼 퍼센트나 차이가 났습니다. 이 정도로 차이가 나는 것은 기존의 현자의 기원을 주 회복 스킬로 사용해서인데 공력 증강보다 현자의 기원의 마력 퍼센트 이하 세부 설정을 더 낮춰서 회복량이 더 높은 공력 증강을 자주 사용하게 설정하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마귀순보의 일반 사용, 최우선 사용과 마귀순보 혼마염, 마귀순보 삼매진화 등 여러가지 테스트를 진행하였고 마귀순보는 원거리 직업인 만큼 최우선으로 사용하는 게 좋았으며 기술 연계는 마귀순보, 즉발시전, 삼매진화로 하는 것이 가장 사냥 속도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둔귀촌에서는 몬스터가 나누어져 뭉쳐있기 때문에 단일 공격 스킬인 헬파이어 청과 헬파이어는 둘 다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았습니다. 마귀순보와 범위가 넓은 지폭지술, 홍류유성을 기술 연계로 사용해 보았지만 마력 소모가 크고 다른 범위 공격 스킬들도 많기 때문에 별로 효율이 없었고 둔귀촌 스킬 세팅에서 공격 스킬들의 쿨 타임이 부족할 때가 있어서 헬파이어를 추가하는 것이 사냥 속도가 가장 빨랐습니다. 헬파이어 첨은 데미지가 높지만 마력 소모량이 크고 단일 공격이기 때문에 사냥용 스킬 세팅에서는 사용 안하는 것이 좋으며 피케이와 보스에서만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중형 사냥터에서는 굳이 기술 연계를 사용할 필요가 없고 둔귀촌 스킬 세팅에서 마귀 순보를 제거, 헬파이어, 지폭기술, 홍류유성을 추가, 이 번 슬롯에 즉발 시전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범위 공격이 좋은 삼매진화, 혼마염 혹은 십자소상 파한거까지 최우선으로 설정해서 테스트해봤지만 차이가 없었으니 일반 사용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저번 스킬 세팅에서 제가 기술 연계에 사슬벼락을 넣었는데 이 부분은 실수를 했습니다. 스킬이 원활하게 사용되지 않아서 간단하게 기술 연계를 즉발시전, 공력 증강, 헬파이어첨으로 변경하였으며 보스 사냥 시에도 동일한 기술 연계를 사용합니다. 문제는 이제 마력도 체력 대신 피해를 상쇄하기 때문에 현자의 기원을 세부 설정 없이 상시로 사용하도록 바꿔야 하는데 기술 설정 일, 이, 삼에서 별도로 세부 설정을 지정할 수 없고 기술 연계는 두 개까지밖에 등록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번거로우시더라도 피케이를 하실 때는 현자의 기원 세부 설정을 사용 안함으로 변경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뇌피셜을 말씀드리면 생각보다 둔귀촌에서 주술사의 사냥 속도가 엄청나게 빨랐습니다. 도적이랑 비슷하면서 범위 공격 스킬로 뭉쳐있는 몬스터 중 한 마리가 남았을 때 원거리 공격이라 이동할 필요 없이 몬스터 처리가 가능하고 하청건무와 달리 벽에 끼어서 맵에 처음으로 돌아가는 버그 현상도 실험 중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도적, 무사, 궁사, 주술사 네 직업 중에 둔귀촌의 사냥 속도는 주술사가 가장 빠를 것이라고 예상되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